예, 오늘 소개할 제품은 몬스터 파이브예요. 오늘도 언박싱. 늘 기승전 언박싱이지. 예. 박스가 뭐하냐? 업데이트해서 테스트하고 팔아야 되는데. 이 얘부터 이제 바뀐 게 뭐냐면은 뭐 다른 건 없겠는데 얘부터는 이제 얘부터는 메모리 카드를 자체에서 꼽을 수가 있다. 몬스터 쓰리까지는 이제 그 비에프를 그걸 그대로 계승했는데 이제 비에프 이제 그걸 이제 끝내고 이제 과감히 끝내버리고 몬스터로 바뀌면서 이제 이렇게 메모리 카드를 자체에 꼽을 수가 있다. 멀티박스가 아닌 자체에 꼽게끔 되고 거치형도 가능하다. 예, 뭐 그렇지만 거치형을 쓰면은 되게 불편할 거야. 음? 불편하게끔 설계되어 있어. 그리고 자체 스피커가 돼. 음. 자체 스피커가 내장되어 있어요. 자체 스피커가. 단점은 이제 단점은 이게 망가지면 스피커 망가지면 맥, 통째, 통째로 갖다 맡겨야 돼. 통째로. 응. 단점이야. 그게 치명적인 단점이지. 어? 이 전원 케이블. 응. 나중에 이제 이게 이제 몬스터 파이브 이제 세븐으로 가면서 이제 이제 여기 전원 케이블 사라지고 여기로 또 바뀌었지. 어? 멀티박스, 멀티 케이블도 바뀌고, 멀티 케이블도. 자주 바뀌는 건 좋은 게 아니에요. 그걸 그대로 계승을 하되 뭐 맵, 맵이랑 뭐 이런 것만 바꿔야 되는데 계속 바꾼다는 건 난 별로 추천하고 싶지가 않아요. 그런, 그런, 그런 방법은. 아, 시끄러워, 씨. 그 다음에 이어서 이제 또 여러분께 보여주고 싶은 게 뭐냐면, 여기서 이 상황에서 뭐 인터넷, 인터넷에서도 구매하면 싸긴 싸지, 당연히. 싼데 대신에 결국엔 공임이 또 들어가. 결코 싼 게 아니에요. 예, 여기서 사는 게 나아.
꼴랑 이렇게 전원잭이랑 멀티 케이블 이렇게 만들어졌어. 꼴랑 요게 다야. 여기에 내비 형님은 멀티박스 기본으로 제공한다. 멀티박스 이거 올랐어요. 이거 지금 삼만 원인가 그래요. 멀티박스에다가 이거 지피에스 안테나까지 팍팍 준다. 내비 매립할 때 아까 요거 꼴랑 요걸로는 매립이 안 돼. 어? 매립이 안 돼 이걸로는 꼴랑. 지피에스 안테나하고 다시 한번 보실까? 지피에스 안테나하고 멀티박스를 기본으로 제공해 드립니다. 이렇게. 응? 요거랑 요거 있으면 빨리 잡지. 그리고 수신율이 늘어나지. 꽤 빠르게 잡혀요. 터보 지피에스니까. 그리고 요, 요거 멀티, 멀티박스 요거까지 준다니까. 준단께로. 어? 얼마나 좋아. 야, 죽이지 않냐? 어? 이런데 무슨 영상 보고 뭐 욕을 하고 지랄들이야, 이 새끼들. 어? 꼭 차도 없는 것들이 꼭 댓글을 막 살벌하게 달아요. 욕을, 욕을 하고 말이야. 어? 막상 와서는 씨, 말도 그렇게 안 할 거잖아. 그래서 내비 매립할 때 인터넷으로 꼴랑 사는 거는 지피에스 안테나고 멀티박스까지 달라고 해요. 돈 더 줄 테니까 그렇게 얘기를 하라고. 제발 바보같이 저만 꼴랑 사지 말고. 꼴랑 산 다음에 내비 매립을 어떻게 해야죠? 그래갖고 이제, 이제 이, 이런 거. 저 내비에다가 이렇게 작업하면 이제 이거, 이거를 이제 다시방으로 빼지. 다시방 이제 몇 번 닦고 닦고 이지랄하면 이제 이게 구겨지는 거야, 이렇게. 그럼 이거는 이제 어, 이런 건 어디다 쓰느냐? 스타렉스 상단 매립. 상단 매립할 땐 얘를 써야지. 근데 내비 형님은 일 차 매립을 전문으로 하기 때문에 멀티박스를 써야 된다. 절대로 여러분은 바보짓거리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제발 구매하실 때는 어 저기 지피에스 안테나하고 멀티, 멀티박스는 기본으로 사자. 응? 내가 하고 싶은 말은 그 말이에요. 멀티박스를 있으면 더 안정적으로 예, 업데이트하고 초기화도 또 자체에서 시킬 수가 있고. 초기화가 안 돼. 저 멀티박스 안 쓰고 연장선을 쓰잖아? 초기화가 안 돼. 여러분께 뭐 내비 매립 추천하고 싶은 차가 그랜저 스타렉스, 그랜저 스타렉스, 뭐 스포티지 R 뭐 이런 차들은 뭐 껴놓으면 그냥 순정했다 순정, 그냥 순정 같아. 그냥, 그냥 순정 그대로야. 그냥 느낌이 되게 좋아요.
일체형 매립이 좋지. 머리가 아파서 그렇지. 일체형에도 좀 잘 안 어울리는 차가 이제 뭐 트랙스 이런 거. 아, 트랙스는 진짜 그냥 살 때 그냥 허접한 내비 그냥 껴나오는 게 나아. 나와서 하니까 더 배, 차를 더 배려놓은 것 같아. 촌스러워요. 그리고 이제 그 좀 빡세지만 코란도 스포츠 이런 거. 아, 일체화 매립하면 끝내주지. 차가 달라져 보여. 이뻐 보여. 되게 있어 보여. 차가. 일체화 매립. 코란도 스포츠 일체화 매립 추천합니다. 아, 목이 아파서 지금 이러고 있는 거야 지금. <laughs> 건방진, 건방진 게 아니라 목, 목 디스크 왔나봐. 아, 전 내비 매립할 때는. 그리고 이제 내가 좀 싫어하는 게 이제 이천십팔 년 어? 케이파이브 이 쌍. 아, 내비 매립하기 지랄 맞아. 뭔가 어색해, 차가. 뭔가 어색해. 그리고 퀄리티 죽이는 차는 이제 뭐, 어, 뉴라이즈 개 추천합니다. 여러분들 하시는 일 잘 되시길 바라며, 네, 이상 연금술사고요. 아까 몬스터 파이브 구매하실 때는 쓰리와 틀린 게 쓰리보다도 더 어떻게 보면 더, 더 마이너 버전이지. 나는 파이브보다 쓰리가 더 나은 것 같아. 얘는 멀티박스가 없어요. 그러니까 멀티박스를 기본으로 구매하세요. 그냥 다 달라 그래. 그냥 달라 게 아니라 다 사자 그래. 그거 한 오만 원 추가될 거야. 그렇게 쓰, 그렇게 쓰시라고. 멀티박스까지 추가해서 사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